지금, 음, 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크게 안 짓거든요. <laughs> 세컨하우스는. 근데 삼십육 평이에요. 이 층까지. 데크까지 하면은 그죠?
오십 평까지 될 수 있습니다.
일 층까지 포함하면 그죠?
엄청 큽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집주인분께서 건축이 만족스럽지 않으면 절대 촬영을 하러 가지 않거든요.
<laughs> 두드려 보면 알겠지만 층간소음이 없습니다.
단열, 층간소음 없이.
네.
네.
난방비는 전혀 안 나올 정도로, 그래서 건축주가 제일 만족하는 게,
아, 난방비.
세컨하우스, 전원주택, 모듈러 주택은 씨홀스하우스. 네이버에서 씨홀스하우스를 검색하면 공식 카페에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듈러 주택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씨홀스하우스에 문의하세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온 곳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에 있는 삼십육 평형, 네, 세컨하우스라고 쓰시는데 세컨하우스보다는 훨씬 큰, 자, 모듈러 주택입니다. 총 네 개의 modular로 제작이 된, 네, 국내에서 아마 modular 업체 중에는 거의 초창기 업체입니다. 씨홀스 하우스에서, 어, 십오 년 업력의 씨홀스 하우스에서, 어, 납품 제작한, 어, 네 개 모듈의, 아, modular 하우스입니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잘 뵙겠습니다.
자, 씨홀스 하우스는 그렇게 역사가 오래됐는데 이제야 소개하게 되네요.
네. <laughs> 저희는 주로 광고보다는 그래도 실제적인 내실에 충실하다 보니까 최대한 광고비를 줄여서 그 고객에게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광고를 그동안은 좀 자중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이제 알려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이제는 이제 알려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게 제가 썸네일에 이제 보여드렸지만 삼십육 평형 주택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듈러 주택이기 때문에 공장에서 생산을 해서 이 대지에, 어, 소위 배송을 오는 거죠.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배송을 와서 네 개의 modular를 현장에서 결합을 해서 완성이 되는 목조 주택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목조 주택인데, 어, 특징은, 어, 바닥 난방이 이제 습식 콘크리트 보일러가 깔린다고요?
네. 네. 네, 일 층, 이 층 모두 습식 온돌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평당 가격이 사백삼십만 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순수 건축비가 사백삼십만 원 곱하기 삼십육 평이니까 일억 오천사백만 원의 순수 건축비가 들어간다는 거죠.
네네. 네. 네.
자, 여기에 플러스 알파 뭐 데크나 뭐 이런 거 해도 한 뭐 일, 이천 더 들어가는 뭐 그 정도 수준인 겁니다.
네, 그렇죠. 네네.
자, 그러면 타사 대비 굉장히 평당 건축비가 낮은 건데요.
네네.
그러면 제품이 약간 좀 더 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설명해 주시죠. 어떤 겁니까?
오히려 저희 같은 경우는 일 층, 이 층에 온돌이 들어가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최하층의 바닥 구조를 그 철프레임이라는 그 구조물을 제작을 해서 그 안에 단열재까지 넣어서 그리고 합판을 친 다음에 온돌을 치기 때문에 그게 일 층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층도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자재비로 봤을 때는 오히려 현장에서 건축하는 자재비보다 일 점 삼 배 더 들어가는 그러한 공법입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현장에서 건축을 하게 되면은 공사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여러 가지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민원이 발생할 수도 있고 기상에 따라서 또 공사 기간이 달라질 수도 있고. 근데 공장에서 짓는 거는 전문가들이 항상 배치돼 있고, 그리고 장비, 또 기술력, 그리고 저희가 워낙 또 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하다 보니까 축적된 기술력에 의해 가지고 공사 기간을 단축시킴으로 인해서 인건비를 줄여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제작이 가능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보시면 요 주택입니다. 오늘 한번 집중해 볼게요. 요 주택은 이제 납품한 지 얼마 된 거죠?
어, 이게 납품한 지가 한 이 개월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개월 정도 됐고요. 경기도 양평에 이제 어르신 부부가 지금 직거는 하지 않고, 어, 집은 이제 따로 도시에 있고, 여기 주말에만 내려오시는 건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크게 안 짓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집은. 네, 맞습니다. 지금, 음.
<laughs> 세컨하우스.
<laughs>
그런데 삼십육 평이에요. 이 층까지.
네네네네.
어, 크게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노 부부가 사시는 집이긴 하지만 이 집은 그 큰 따님이 노 부부를 그 어머니 아버님을 위해서 지어진 집입니다.
네. 음,
그래서 노 부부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공간이기도 하지만 그 식구들이 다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여기서 캠핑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저, 저 지인들에게 이 장소를 공급해주기 위해서 선한 마음으로 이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그러니까 이제 온 가족들의 세컨하우스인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패밀리 세컨하우스.
네, 맞습니다.
딸, 뭐 시집간 딸, 뭐 결혼한 아들, 뭐 친구들도 와서 쓸 수 있게끔.
네네. 네네. 네, 그렇죠.
아, 보시면 이, 저 앞에 지금 용문산이잖아요. 지평 저 앞에.
네네. 네.
저 봉우리가 용문산 봉우리입니다.
네.
용문산을 딱 보고 있는 위치에, 아, 대지는 한 백 평 좀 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 또 이렇게 수영장도 갖다 놨고, 뭐 파라솔도 해놓고.
네. <laughs> 네.
자, 저희가 집중은 이제 주-, 주택입니다.
네.
여기 삼십육 평, 평당 사백삼십만 원에 네, 지어진 주택입니다.
음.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데크는 또 이렇게 별도 시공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요즘에 평당 얼마씩 합니까? 이런 거?
어, 이게 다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데크를 어떻게 시공하느냐에 따라 틀린데, 저희가 데크를 직접 시공하게 될 경우에는 저희 같은 경우는 안전성을 가장 먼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난간의 흔들림이라든지 절대 흔들리지 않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하지와 난간을 아연각관이라는 걸 일체형으로 만듭니다.
음, 음.
그리고 거기 위에다가 고급 데크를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데 태양광 등 이런 난간, 이런 데크 다 포함해 가지고 상당 한 백만 원 조금 더, 어, 예, 평당 백만 원 정도 오버되게 이렇게 가능합니다.
평당. 음, 음. 알겠습니다. 자, 먼저 외형부터 좀 볼 텐데요.
네.
자, 외부에 들어간 자재부터 해서 이제 건축 방식을 좀 여쭤볼게요.
네. 네.
자, 일단 정면보다는 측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기초죠.
네.
기초 콘크리트 작업을 이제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modular, 이게 네 개의 modular라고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개의 블럭을 이제 배송, 저희가 이제 배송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네네. 네.
어차피 이게 납품, 배송, 현장 건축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요 도로로 이제 트레일러가 올라오는 거죠.
네.
싣고.
그렇죠.
네, 싣고 올라와서 네 개의 블럭을 현장에 와서 이렇게 그냥 쌓으면, 쌓고 조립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일 층에 두 개 블럭, 이 층에 두 개 블럭이 올라가서 총 네 개의 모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네. 그리고 기초 작업을 이렇게 콘크리트로 미리 해놓은 거죠.
네.
네, 해놓고, 자, 외벽은 의외로 뭐 siding 쪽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일반 기본 metal siding을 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건축주 옵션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 가능합니다.
음. 자, 씨홀스하우스는 외장보다는 안 보이는 곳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네. 어, 그게 건축 시공하는 시공사로서의 가장 큰, 제일 중요한 정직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미국식 목조주택에서 목조주택을 기반으로 짓는 모듈러 주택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들, 실제 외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언제든 뭐 성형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원하는 외장재로 다 가능하지만 보이지 않는 이 건물 안에 있는 내장재, 그, 그 목재 사용하는 것, 그 목재 자재라든지, 그리고 이 목재 골간의 그 뼈대 간의 간격들, 이런 것들을 정말 중요시 여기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이 집 목재 주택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통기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신경을 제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벤트를 저희는 각 일 층과 이 층마다 다 벤트가 설치되어 있고요.
음. 벤트요?
네네.
네, 보시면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벤트 밖에 나와 있는 노출된 게 있을까요?
실제적으로 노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보이진 않습니다.
어, 그럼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이지 않는 부분들에 대한 시공을 저희 공장에서 제조가 되는 공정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그 고객들에게, 건축주들에게 지어지는 공정을 공장에서 하나하나 촬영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음, 목구조로 지금 뼈대를 잡은 상태에서 안에 또 오모 들어가는 건가요?
그럼요. 네네네.
단열재가?
그렇죠. 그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단열재가 어, 일반적으로 그 목조주택은 일반적으로 다 벽과 천장에 다 단열재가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그 단열재가 벽과 천장에만 있는 게 아니라 최하층 바닥에도 단열재가 깔려져 있고요.
아, 이쪽 바닥.
네네.
여기 이제 데크 위치죠?
최하층 바닥에도 단열재가 깔려 있고 그 위에다가 우리가 온돌을 치고 있는 겁니다.
네. 아, 콘크리트 온돌을 습식으로.
네, 네, 그렇죠. 습수를 치고 있고, 뿐만 아니라 그게 일 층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층도 마찬가지로 철프레임을 제작하고 철프레임 안에다가 단열, 나무를 삽입하고, 그리고 그 나무 삽입한 그 사이에다가 단열재를 꼼꼼하게 다 놓고, 그리고 나서 합판치고 온돌을 치는 그런 공정을 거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단열이 원래 목조주택이 우수하지만 저희는 목조주택 중에서도 그중에 가장 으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음.
자, 지금 말씀하신 이제 콘크리트 작업, 네, 공장에서 이제 생산할 때 이미 하부에 이제 작업을 해서 어, 소위 공구리라고 표현할게요.
네. 네. 네.
<laughs> 많이 표현하니까요.
그렇죠. 네네.
공구리 작업을 해서 이제 바닥에 습식을 보일러 배관을 다 깐 상태에서 배송을 오는 거잖아요.
<laughs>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깨질 염려가 없습니까? 운송 중에?
그럼요. 네, 저희는 그 저희 회사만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고 우수 기술 인증서를 받은 그 공정 중에 하나가 하지의 최하층에다가 철 프레임을 제작하는 겁니다.
네. 어,
그래서 철 프레임 사이에다가 나무가 삽입되어 있고, 그리고 그 사이에 단열재가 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힘을 분산시켜서 그걸 들었을 때도 전혀 힘이 없고 온돌을 쳐도 깨질 수가 없는 그런 구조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온돌까지 쳐가지고 이동이 가능한 겁니다.
네.
일반적인 모듈러 주택은, 이동식 주택은 어, 온돌을 쳐가지고 이동하는 그런 이동식 주택은 아마 국내에 없다고 봐도 됩니다.
어, 거의 없다고 봐요. 대부분 건식 보일러 들어가죠.
네, 그렇죠.
일반적으로. 네, 건식 보일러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제일 중요한 부분이 목조주택에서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층에서 걸어 다니면 이렇게 층간소음, 목조의 울림 소리가 들린다고 하는데, 그렇죠.
음, 쿵쿵쿵 울리는 거. 네네.
저희는 일 층에 천장에도 단열재가 들어가 있고 이 층 바닥에도 철 프레임이 들어가고 단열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일 층과 이 층 사이의 두께가 오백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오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럼 아파트보다 두꺼운 거 아니에요?
지금 아마도 아파트 표준이 이백십으로 알고 있는데 아파트보다 더 두껍고, 게다가 이중으로 일 층 천장과 이 층 바닥에 단열재가 두 겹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열도 좋고요.
어. 야, 그거 무게를 견딥니까, 목조가?
그럼요. 경량 목조이기 때문에, 그리고 철프레임 구조 자체가 네, 그렇게 구조 계산이 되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되게 안전한 공법입니다.
네. 아, 철프레임 들어가니까. 아. 자, 이렇게 마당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 네, 여기가 지금 이제 이 층 공간인데 앞에 이렇게 돌출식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네네.
요것도 한 프레임인 거죠?
어떻게, 그렇죠. 이거 한 프레임이고 어떻게 보면 서비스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는 자연스럽게 포치가 완성되는 그런 디자인을 로 제작한 겁니다.
네, 네, 네. 사실 요런 공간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앞에는 이 층에도 있지만 일 층에도 이렇게 공간이 나와줌으로써 여기 테이블이 있지만 여기서 이제 비 안 맞고, 네, 눈 맞지 않고 이제 시원하게 이제 활동을 뭐 식사든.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실제적으로 야외 극장도 가능합니다.
네. 어, 여기 스크린이 있습니까?
여기다가 위에다가 빔 프로젝트를 설치해서 여기다 스크린을 달고 쏘면은 야외 극장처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빔 스크린. 네. 아, 야, 근데 여기는요, 이 view 자체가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 소나무부터 해서 저 용두산까지 이 view가 너무 좋기 때문에 밤에는 스크린 쏘면 정말 볼만 하겠네요.
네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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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데크 작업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데크 작업할 때도 저희가 기둥마다 다 태양광등을 넣어가지고 저녁이 되면 약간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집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쪽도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뒤쪽도 한번 저희가 이런 데도 보여드리거든요. 앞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뒤쪽에 오시면 네, 여기 지금 기초 작업해 있고 여기도 지금 다 콘크리트 작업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바닥에 그죠? 보일러가 깔려 있으니까. 자, 실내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 외장은 고객이 원하는 대로 만들 수가 있지만 중요한 건 이제 내부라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거는 그 아까 사진을 보셨지만 정말 꼼꼼하게 만드는데, 자, 평당 사백삼십만 원인데, 자, 내부의 모습은 또 어떤지 한번 가볼까요?
네, 그렇죠. 네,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네.
여기는 요거는 편백인 것 같아요.
어, 네, 여기는 그냥 일반 코팅 루바이고요.
미송인가요? 아, 미송이구나. 아, 외부니까 네, 미송으로.
예, 외부니까 코팅 루바로 이렇게 루바를 쳤고요.
네. 네.
단 이제 내부에 들어가면 이제 편백 루바로 이렇게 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음. 요런 기둥 같은 건 현장 와서 조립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네.
이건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와서 조립하는데, 그러면 요 네 개의 모듈을 현장에서 조립할 경우 어, 시공이 얼마나 걸리죠, 시간이?
네. 네. 네네네. 네 개의 모듈을 결합을 하는 거를 설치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설치한 이후에 지붕 마감을 하고요.
네.
그리고 그 이후에 내부 인테리어가 들어갑니다.
네.
그게 약 십오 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오 일. 이거 만약에 삼십육 평이고 현장 건축을 했다 그러면 이거는 변수가 엄청 많이 생기는 거니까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렇죠. 엄청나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모듈러의 장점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네, 방안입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네.
자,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도 이제 대문 들어오면 삼십육 평이니까 넓습니다. 신발장 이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 이게 집주인분께서 건축이 만족스럽지 않으면 절대 촬영을 하러 가지 않거든요.
<laughs> 네.
근데 선뜻 다 내주신 거 보면 굉장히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럼요.
네.
건축주께서 평생 같이 하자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집에 대한 만족도가 높, 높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자, 씨홀스 하우징 십오 년 된 모듈러 주택 하우스입니다.
네. 네. 음.
자, 거실 좀 보겠습니다. 네. 어, 근데 정말 약간 펜션처럼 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누가 와도 정리는 깔끔하게 하고 가라, 뭐 그런 느낌 아닐까요?
네. 네, 맞습니다.
보시면 싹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음.
네. 예, 이런 부분이고, 저희는, 어, 이런 레이아웃과 내부 자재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 설명해 주시죠. 위에 상부부터 볼까요?
네, 여기 천장은 마감을 이렇게 여러 가지 포인트로 편백나무로 이렇게 천장을 마감을 했고요.
음, 네, 편백 루바로 마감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바닥도 이제, 네, 마루를 깔았는데 이 밑에는 이미 온돌이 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 보일러 콘크리트 온돌이죠.
콘크리트 온돌입니다.
습식으로. 네.
그리고 콘크리트 온돌 밑에는 단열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또 깔려있고. 네.
근데 저희 회사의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면 단열재를 쓸 때 저희는 무조건 가등급을 씁니다.
아,
제일 좋은 등급을 쓰고 있습니다. 음, 어, 때로는 어떤 시공사에서는 지역의 열 효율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단열재를 써준다고 하고 있는데, 근데 저희는 그거와 상관없이 무조건 가등급을 씁니다.
음,
왜냐하면 단열재의 역할이라는 것이 무조건 단, 단열에 대한 역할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따뜻하게도 하지만 시원하게도 하는 게 단열재 역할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추운 중부 일 지역도 마찬가지고 따뜻한 제주도나 전라도 진도나 이런 부산이나 이런 데도 저희는 가등급의 단열재를 동일하게 써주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이사님께서 원래 이제 씨홀스 이 주택 회사에 이제 합류하시게 된 계기가 주택에 관심이 있으셔서 직접 제작을 하셨던 건가요?
네. 네네네. 그렇죠.
어떻게 시작된 거죠?
어, 저도 오랜 시간 회사 생활을 하다가 중국에서 주재원으로 십 년 넘게 일을 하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전원 생활에 너무 관심이 많아가지고 전원주택에서 살다 보니까 그 전원주택에 대한 이제 맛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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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이쪽 분야의 일을 하면 좋겠다 할 때 저희 사장님을 알게 됐고 사장님과 같이 파트너로서 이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아. 네.
근데 이 목조주택은 콘크리트 집과는 다르게 어, 따뜻합니다.
네. 네.
<laughs> 우선.
네.
그리고 특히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일 층과 이 층에 단열재가 이중으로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난방비가 겨울에 거의 안 나옵니다.
네.
올해 난방비 때문에 엄청 힘들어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올해 난방비가 엄청 올랐잖아요. 다른 이제 뭐 가스도 오르고 여러 가지 올랐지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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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의 이슈였죠. 네.
겨울에 이슈였죠. 하지만 저희 집, 저희가 지은 이 경량 목조주택, 저희 씨홀스하우스의 제품은 난방비는 전혀 안 나올 정도로, 그래서 건축주가 제일 만족하는 게, 네, 건축주가 제일 만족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음, 겨울에 너무 따뜻하고 여름에는 너무 시원하다가 저희 집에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아, 난방비. 음. 아. 이거 진짜 함부로 말했다가는 댓글이 다 달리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백 퍼센트 확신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말씀이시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정말, 아, 고객들의 그런 쓰시는 분들의 그 난방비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
음, 음. 그렇죠.
네, 그만큼 단열이 잘 된다는 얘기겠죠. 네, 잠깐 우수한 자재를 썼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 근데 의외로 레이아웃이나 디자인은 그렇게 평범합니다. 그렇게 복잡하거나 뭐, 뭐 심미안 쪽으로만 멋있거나 그런 건 없어요.
어, 그럼요, 그럼요. 네, 이게 건축주의 성향에 따라서 건축주가 원하는 대로 저희가 디자인되기 때문에 여기 건축주는 그냥 모던하고 깔끔한 스타일을 원했었고요.
네, 네. 네.
이런 내장재들에 대해서 직접 다 건축주가 선택을 하신 겁니다.
아, 그러면은요.
네.
네, 건축주가 관여하게 되면은 비용이 좀 많이 떨어집니까?
어, 일반적으로 저희 기본 사양에 있는데 기본 사양에서 이게 다른 사양을 선택했을 때는 옵션 가격이 조금 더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기본 사양에 의해서 선택하기 때문에 그렇게 추가 비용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네. 그럼 이사님 입장에서는요, 건축주가 관여하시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어떤 게 지금 자기 집을 짓는다고 했을 때?
저희는 당연히 건축주가 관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유는요?
네. 어, 내가 살 집이고 내가 어, 머물러야 될 집이기 때문에 관여해야 되지만, 근데 건축주가 관여하는 부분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네. 네.
보이는 부분들에 대한 관여일 뿐이지 음. 실제적으로 보이지 않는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건축주들이 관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오히려 더욱더 충분하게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일 층이 몇 평인 거죠?
일 층이 이십일 평입니다.
일 층이 이십일 평, 거실 포함해서 네, 데크는 별도입니다.
네.
별도고 일 층이 이렇게 이십일 평.
네.
네, 이런 레이아웃으로 뻥 뚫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지금 아까 수납장 같은데 계단 밑인 거죠?
어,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아, 계단 밑이 아니구나. 네.
다용도실로 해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세탁기라든지 그리고 뒤로 나갈 수 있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뒷문으로도 방화문을 설치해 놨습니다.
아, 뒤로 빠지는 거구나. 네. 음. 네. 이렇게 이제 분리수거까지 들어있는 다용도실이고요.
네.
자, 이쪽이 이제 화장실, 샤워실.
다용도실이고, 네, 이쪽이 화장실이고요.
네. 이 층에도 있습니까? 샤워 화장실이?
네, 이 층 동일하게
네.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 계단 및 수납 공간.
여기 계단 밑에 수납 공간인데 센서 등을 통해서 네,
네, 잡동사니들, 네, 넣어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방이 하나 있네요.
네.
여기가 안방 개념일까요?
부모님이 일 층에서 가끔씩 오실 때 쓰시는 방이라고 합니다.
어, 네, 그래서 view가 일 층 view를, 네, 바로 용문산을 바라보는 view로, 네, 침대를 놓고, 어, 건축주분이 되게 이렇게 꾸미거나 하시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냥 심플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위에는 다 편백으로, 네, 네, 피톤치드, 네, 그 붙박이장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장을 갖다 놨네요.
편백으로 해서 그 부모님 건강에 맞게끔 이렇게 편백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장을 하나 갖다 놓은 거예요.
붙박이장도 만약에 시공 시에 원하면 가능하죠.
네, 그럼요.
그렇죠?
뭐든지 그 건축주가 원하면 다 시공 가능합니다.
네. 네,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네.
이렇게 멀바우 계단으로, 네, 다 제작이 되어 있고요. 자, 이런 벽체 같은 경우도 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네, 꼼꼼하게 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 네, 멀바우 계단으로 타고 올라갔을 경우, 자, 이 층은, 어, 이 층은 조금 컨셉이 있네요.
네.
<laughs> 아, 이거 컬러풀한데.
네.
어, 자, 요건 밖에 나가는 것 같은데 데크가 있나요, 이쪽으로?
아니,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없죠. 아, 화장실이에요?
동일하게. 이 층의 화장실입니다.
아, 화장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층 거실 공간.
네. 이 층의 거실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그림도 달아놓고, 이렇게 벽체 색깔을 약간 요건 좀 포인트 주셨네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그리고 나중에 여기는 이제 싱크대라든지 요거를 별도로 놓는다고 해서, 예, 지금은 이제 준비 단계에 있습니다.
아, 하시려고. 네, 그리고 여기에 구조의 특징은, 자, 이쪽으로 이제 이 층 데크를 나갈 수 있는, 네, 공간이 나오고요.
데크로, 예, 이 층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요.
네, 일 층 view랑 또 동일한 view네요. 네.
네네, 같은 방향으로 보고 있는 방이 하나 있고요.
네. 아이들이 쓰는 방처럼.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 붙박이장이 아니고 그냥 장 갖다 놓으셨네요.
네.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마당도 볼 수 있는, 네, 이 층 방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편백입니다. 방은 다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고, 여기 소방관 진입창 겸 앞을 볼 수 있는 창까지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자, 이 층 테라스 한번 가볼까요?
네. 테라스 보기 전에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 또 있나요?
네.
네.
이쪽에
네, 총 방이 세 개인 거네요. 일 층이 하나.
그렇죠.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방이 두 개 있고요.
어,
방에서는 데크로 나갈 수 있게끔, 네,
네. 네, 이렇게. 그래서 데크가 연결되는군요.
연결됩니다. 저쪽 거실 데크하고 방 데크가 서로 연결되게끔 만들어졌습니다.
아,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면 나가보실까요? 와, 데크가 상당히 넓은 건데 지금 데크는 건축 면적에 포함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럼 삼십육 평인데 데크까지 하면은 거의 사십 평 넘어갈 것 같은데요?
그렇죠. 데크까지 포함하면은 <laughs> 사십 평이 아니라 오십 평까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죠? 일 층까지 포함하면 그죠?
엄청 큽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 저희가
데크는 저희가 평수로 따지지 않고 데크에 대한 제작 비용만 따로 그냥 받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마 현재 자재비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도 평당 사백삼십만 원이라는 아, 금액으로 어, 단열 잘 되고 습식 보일러 일, 이 층 다 깔려 있고 한번 이거 뜯어보시죠.
네. 네. 네, 맞습니다. 한번 두드려보면 알겠지만 층간소음이 없습니다.
단열, 층간소음 없이.
네.
네. 이거 지금 일 층에 사람이 없으니 확인하긴 하는데. <laughs> 아무튼
<laughs> 실제적으로 목조주택은 걸어다니면 쿵쾅쿵쾅 걸리는 소리가 많이 들려요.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약간 비슷한데 특히 목조주택은 이 층에서 걸어다니면 쿵쾅쿵쾅 울리는 목조 소리가 들리는데 저희는 여기 두께가 오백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단열재가 이중으로 딸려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온돌이 깔려 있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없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죠. 뭐 저 영상 보시는 분들 워낙 많기 때문에 거짓말 절대 하실 수 없습니다.
네네. 그럼요.
다 금방 뭐 다 증명이 되기 때문에.
<laughs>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데크 한번 나가볼까요?
데크 한번 이쪽으로도 나갈 수도 있고요.
이 층 데크가 상당히 넓습니다. 제가 한번 같이 나가볼 텐데, 자, 보시면 와, 기가 막히네요.
네. 네. <laughs>
일 층 마당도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마당에서 이 층 데크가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네, 돼 있고 여기도 파라솔 있고요. 여기로 나가 보시면 네, 이쪽으로 약간 또 프라이버시가 되네요. 또 이쪽으로 또 네, 이렇게 또 데크가 또 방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그렇죠. 네네. 네. 아, 그리고 저희 회사의 장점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네.
마침 딱 보이는데요. 여기 보면은 vent, ventilation 해가지고 이쪽으로 공기가 통하면서 집이 오랫동안 순환, 공기 순환이 되면서 집이 오랫동안 수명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이런 기능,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 벤트 요거 요거 음, 네. 음. 숨 쉬는 집을 또 네, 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modular식으로 이렇게 네 개의 모듈을 다 갖고 와서 어, 조립한 후에 데크까지 시공을 하면, 데크 시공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 한 일주일 이상 걸리죠?
데크 시공이 약 그렇게 걸립니다.
그 정도 걸리죠? 네, 그래서 데크까지.
네.
네, 오늘 캠핑 제국에서는 경기도 양평 지평면에 있는 삼십육 평형 모듈러 주택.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모듈러 주택을 제가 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개의 모듈로 건축이 되는 거고 현장 시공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지을 수 있고 내구성도 뛰어나게끔 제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평당 순수 건축비는 사백삼십만 원.
네.
여기에 플러스 알파는 이제 뭐 선택하는 부분들, 뭐 내장재를 바꾸겠다, 만약 뭐 데크를 좀 더 좋은 걸 하겠다.
네. 음. 음.
만약 뭐 이렇게 설계를 하시면 좀 더 비용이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씨홀스하우스 십오 년 된 모듈러 주택입니다.
네.
전화번호, 대표번호 말씀해 주시죠.
저희 씨홀스하우스의 대표번호는 일팔공공 일오팔사입니다.
본사가 어디 있습니까? 파주에 있나요?
네, 파주 문산읍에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거기 공장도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현장에서 이제 공장에서 시공이 되는 거죠, 집들이.
시공 주문 제작에서 시-, 시공되는 모습도 직접 볼 수 있고요.
아, 오시면요.
네, 그리고 모델하우스도 지어놓은 모델하우스 모델들이 있습니다.
음, 네. 파주 주소 좀 알려주시죠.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 통일로 이천십 번 길 삼십팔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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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홀스하우스.
씨홀스하우스.
계속 앞으로도 modular의 목조주택을 추구하실 거죠?
네, 그럼요.
씨홀스하우스도 저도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네.
좋은 집 잘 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